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고속버스 정기권으로 프리패스 여행 가기 편입니다. 여행 많이 가시잖아요. 근데 이제 고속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, 그거를 이제 정부에서 정기권을 이제 주말에도 좀 쓸 수 있게 프리패스로 할 수 있게 하는 서비스를 시행을 했습니다. 원래는 주중에만 됐어요. 근데 국토교통부에서 이 상품을 출시했다는데요. 제가 한번 깐깐TV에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국토교통부 보도자료 좀 볼게요. 이제 원래 2014년도에 출시가 됐는데, 자, 이게 뭐가 문제였냐면 주중 월요일부터 목요일 이때만 이용이 가능했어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우리 직장인들 연차 내면은 대부분 뭐 금요일에나 뭐 이렇게 신청을 해서 3일 정도 가는데 연차 하루 정도 써가지고 그것도 눈치 보이는데 주중 월요일부터 목요일, 이거 여름에 그냥 성수기 때만 쓸 수 있는 거야. 또 월요일에 연차 써봐. 애매해요 그거. 여러분 아시잖아. 자, 그래서 국토교통부가 일단 생각을 해서 생각했네 애들. 공무원 여러분이 좀 생각했습니다. 생각 드디어 했네. 자, 그 주중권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주말에도 이용할 수 있는 5일권, 7일권을 새롭게 선보였습니다. 자, 얼마나 쌀까? 이따 알려드릴게. 자, 여기 와 써있잖아요. 보도, 자기네도 인정해. 공무원 애들이 자기들이 인정하네. 이용 제한으로 인해, 자, 봐봐. 이용자들이 큰 호응을 얻지 못했대. 그걸 왜, 그럼 왜 생각하고, 그리고 출시를 왜 그렇게 했냐고? 2014년에. 그렇죠? 자, 이제 뭐 선보였어. 아, 근데 이게 했는데 이게 또 중복된 내용이네. 미안합니다. 이거 제가 PPT를 좀 잘 못 만드네. 미안해요. 제가 이거, 이 마케팅 부서가 아니야. 미안합니다. 아무튼 똑같은 내용입니다. 근데 이제 이거 상반기 내로 또 통학 통근자들이 사용 가능한 정기권 상품도 출시할 계획이라고 하는데, 이거 뭐 믿을 수 있어야지. 한번 기다려 봅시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좀 얼마나 할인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행 방법 좀 알아볼 텐데, 자, 고속버스 프리패스 여행 방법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모바일 앱을 설치를 하세요. 거기 나중에 제가 이거 뭐 방법 이후에 자세하게 제가 스샷 찍어갖고, 스크린샷 스샷 찍어갖고 제가 방법 알려드립니다. 앱을 설치를 하고 앱 또는 그 홈페이지가 있어요. PC 버전. 거기서 회원가입하고 로그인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뭐 프리패스 딱 떠요. 그 모바일 앱에 보시면 그 4일, 5일, 7일권 이렇게 써있어. 그때 예매를 하면 됩니다. 요거 환불 중요하죠. 환불. 환불은 사용 시작 전일까지 D-1, 그러니까 전액 환불. 전일까지 전액 환불이야. 시작일부터는 환불 불가. 요 정도면 나이스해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좀 표를 좀 볼 텐데, 자, 주중 4일권이 정상요금이 107,300원이었어. 4일 동안 프리로 갈 수 있는 거. 서울, 경주, 부산, 광주, 전주. 고등 래퍼였어 아주. 자, 107,300원인데 프리패스 요금 75,000원으로 갑니다. 주중 4일권. 요 정도 해줘야지. 주중에 사람들 많이 안 타는데. 그죠? 할인율이 이 4일권은 30%. 여기 30%나 됩니다. 75,000원에 갈 수 있는 거야. 자, 반면에 여기 4일권. 자, 주중 4일권 봅시다. 서울, 부산, 여수, 광주, 전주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게 정상적인 요금으로 92,300원인데 프리패스로는 75,000원 혜택을 받습니다. 할인율은 19%. 약간 좀 차이가 있네요. 10% 정도. 자, 여기 주말 포함, 주말. 여기 가장 핵심이지, 주말. 우리 주중에 어떻게 여행 갑니까? 직장인들 힘들지. 내가 화나네? 응. 자, 주말 포함 4일권 포항, 부산, 여수 등 6개 도시. 아, 좋지. 여기 포항, 호미곶. 호미곶 맞나? 호미곶, 부산 또 돼지국밥 먹고, 여수 가서 또 여수 케이블카 한번 딱 타줘야지. 게장도 먹고. 자, 정상요금 총 12만 7천원. 크, 비싸, 비싸. 주말 비싸지. 할인율 얼마냐? 나와있죠. 13%에서. 야, 왜 이래 이거. 할인율이 13%, 11만원, 11만원. 응? 11만원이면 얼마야? 17,000원 할인이야. 여러분, 17,000원 에게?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. 여러분, 스벅 아메리카노 얼마입니까? 4,100원 아닙니까? 4416. 아, 4416 맞나? 4416, 어? 4잔 먹을 수 있었어, 4잔. 스벅 아메리카노 4잔 먹을 수 있다고. 아아를. 싼 겁니다. 자, 옆에 보셔요. 대구, 포항, 광주 등 8개 도시. 야, 이것도 비싸네. 이게 왜 이렇게 비싸? 이거 대구, 아, 더 먼가? 대구, 포항, 광주 8개. 아, 8개 도시니까 좀 그런가 보다. 그리고 7일권이야. 7일권. 일주일 내내 갈 수 있는 거. 15만 7,200원. 할인율 보시면 17%. 13만원. 그러니까 27,200원이 할인되는 거야. 27,200원이면 어디 하나 더 가는 그 엄청난 비용입니다.
자, 그러면은 제가 스샷 찍었어요. 이거 보이죠, 위에? 예. 왼쪽에 보시면 여기 저기 안드로이드 저기 들어가셔갖고 구글 플레이스토어 딱 들어가고 검색에 고속버스 모바일 치세요. 그럼 앱이 딱 떠요. 다운로드 받으십니다. 하고 열기 눌러. 그럼 열면 이렇게 나와요. 요즘에 저기 고속버스 예매, 예매 확인 및 변경, 도착 시간 안내 밑에 왼쪽 밑에 저기 중간쯤에 프리패스 정기권이라고 보라색 보이죠? 생명 아니면 보일 거야. 자, 두 번째로 보라색 프리패스 정기권 버튼 꾹 한번 눌러주십시오. 자, 다음 봅시다. 딱 들어갔는데 여기 있어. 세 가지가 있어. 고속버스 프리패스, 뭐 정기권, 상품 구매 내역. 저기 맨 위에 고속버스 프리패스 탭을 한번 눌러줍니다. 그럼 이게 막 배너 같은 게 딱 뜨. 창이 딱 뜨. 이게 막 설명인데 안내사항 좀 확인 좀 해보세요. 4일권 얼마고, 뭐 이렇게 5일권 얼마고, 7일권 얼마고, 이 예외 조항 뭐 이런 것도 잘 확인해보고, 뭐 별거 없어요. 확인 누르시고 딱 뜹니다. 그럼 이게 떠. 그럼 사용기간, 뭐 생년월일, 구매 옵션 이게 있는데, 여기 생년월일이랑 구매 옵션 저 자기 거 맞는 거 좀 눌러주세요. 사용기간은 당연히 눌러야 되고. 그러면 4일권, 5일권, 7일권 이게 딱 떠요. 자기가 4일 갈지, 5일 갈지, 7일 갈지 초이스 합니다. 선택하라는 거예요. 초이스 영어. 자, 그러면은 자기 카드 번호, 뭐 유효기간, 비밀번호, 생년월일, 어? 무슨 뭐 경찰 조서 꾸미는 거 같네. 아무튼 이거 딱 자기 거 누르고 결제 탭 눌러줍니다. 자, 이거 보세요. 다 눌렀어, 다. 여기 다 누른 거 보이지? 사용 가능일 보면 저는 24일부터 선택해서 24, 25, 26, 27, 28 일요일에 끝나는 5일권 내가 선택했다. 그럼 11만원이야. 좋아. 그거 딱 결제하기 눌러. 그럼 또 구매 확인 한번 더 확인해 보시고 구입을 하면 됩니다. 여러분, 얼마나 쉬워. 여기 보이죠? 그리고 유튜브에 깐깐TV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람 설정 좀 해줘요. 저 구독하기 지금 구독자 21명밖에 안 돼. 내가 회사 다니면서 이거 하고 있는데 힘들어요. 여러분 한 번만 좀 도와줘. 내가 좀 알고 있는 할인이나 적립 뭐 이런 깐깐한 것들, 아주 소금쟁이 같은 것들, 아주 유용한 정보 저 잘 알고 있습니다. 경제 쪽으로. 그러니까 조금 부탁드리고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. 그럼 좋은 정보 여러분 그냥 다 드리겠습니다. 같이 나눠 먹죠. 예, 아무튼 고맙고 다음에 또 봅시다.